만일 블랙홀에 빠지면 미래가 바뀌고 과거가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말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부터 살펴볼게요. 여기 지구에서는 과거가 미래를 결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구가 아닌 끝없는 우주 어딘가에서 UC 버클리의 한 수학자가 발견한 것 같은 특정 유형의 블랙홀을 우연히 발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일반 블랙홀과 혼동하지 않기 위해 이 유형을 양성 블랙홀이라고 부르기로 해요. 특정 블랙홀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일반 블랙홀에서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UC 버클리의 박사 연구원 힌츠의 계산에 따르면 우리가 양성 블랙홀이라고 부르기로 한 이 특정 유형의 블랙홀은 빠른 속도로 팽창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결정론적 세계에서 결정론적이지 않은 블랙홀로의 전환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그 통로에서 살아남아 이제 양성 블랙홀의 중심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상상해 볼게요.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상상하는 건 불가능하며 여행자인 여러분이 실제로 블랙홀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 안에 어떤 흥미로운 것들이 숨겨져 있는지 외부 세계와 소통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갖는 건 그게 아니라 바로 과거를 지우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수학자 힌츠는 전하를 띠는 비회전 블랙홀을 연구해요. 블랙홀의 가장 중요한 점은 사건의 지평선 외에 코시 지평선도 있다는 거예요. 요점은 이렇습니다. 코시 지평선은 소위 결정론이 무너지는 곳입니다. 너무 과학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코시 지평선은 과거가 더 이상 미래를 결정하지 않는 곳입니다. 여기 수학적으로 입증되고 효과적인 과거를 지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주로 가서 특정 블랙홀을 찾은 후에 중심까지 가서 코시 지평선에 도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이 너무 복잡하다면 지구에서 실수하지 않고 살도록 노력하는 방법도 있어요. 과거가 취소된다, 미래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은 무한하다와 같은 아이디어는 매력적이면서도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 진학과 학위 취득에 실패했지만 이제부터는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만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이미 이야기한 특정 블랙홀이 아닌 다른 블랙홀에 들어가면 여러분은 영원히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슬퍼하지 마세요. 현재의 육체적 형태만 사라질 뿐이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더 심오해요. 양자역학에는 간단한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는 흥미로운 원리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사람이 아니라 정보에 불과하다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경험, 배경, 생각, 이 모든 것이 바로 자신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제 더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USB 드라이브나 책을 상상해 보세요. 이 두 가지 모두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음악과 영화가 담긴 USB 드라이브를 부셔버리면 물리적 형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만 그 안에 담긴 정보는 영원히 존재합니다. 책도 마찬가지예요. 책을 태우면 그 안에 담긴 정보는 태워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계속 존재해요.
이 재미있는 이론에 따르면 스파게티화 되기 전 돌아오지 않는 지점인 사건의 지평선을 지나더라도 그 존재는 멈추지 않아요. 간단히 말해 우주 여행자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정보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거죠. 이제 블랙홀로 돌아가 볼게요. 스티븐 호킹에 따르면 블랙홀은 방사선을 방출합니다. 방사선은 블랙홀을 수축시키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블랙홀은 너무 많이 수축하여 결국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랙홀이 사라지면 블랙홀에 얽힌 우주비행사는 어떻게 될까요? 아니요, 이전에 존재했던 형태로 블랙홀 밖으로 튕겨져 나오진 않아요. 블랙홀로부터 방출되겠지만 호킹 방사선의 형태로 방출될 거예요. 하지만 아직 이론일 뿐입니다. 블랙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 기억하시나요? 또 다른 이론에 따르면 블랙홀에서 일어나는 일은 실제로 블랙홀에 머물지 않는다고 합니다. 난 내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예, 블랙홀 버전인가요? 어쨌든 일부 과학자들은 블랙홀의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포털이 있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블랙홀의 끝에는 화이트홀이 있다고 해요. 거기에 도착하면 지난 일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꽃병을 깨뜨렸나요? 화이트홀로 들어가면 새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 스크램블을 요리하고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만들었는데 전혀 먹음직스럽지 않다고요? 화이트홀 안에서 요리하면 문제없어요. 달걀은 아직 깨지 않았고 오렌지는 아직 잘리지 않았어요. 음식물 쓰레기도 없겠네요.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정말 멋질 것 같으니까 블랙홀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네요. 예를 들어 실험실에서 블랙홀을 만든다면 지구 전체를 집어삼킬 만큼 커져서 모든 것을 삼킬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지구에서 블랙홀과 비슷한 걸 만들 수 있는 대형 강입자 충돌기부터 먹어치우겠죠. 다음은 대형 강입자 충돌기가 있는 제네바, 그 다음에는 스위스 전체, 그 다음에는 유럽. 그렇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지구도 사라질 거예요. 다행히도 블랙홀이 나타난다고 해도 너무 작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예요. 블랙홀은 실제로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고 용광로와 같은 열로 방출합니다. 즉, 연료가 다 떨어지면 사라진다는 뜻이죠. 안정적인 미세 블랙홀이 만들어지더라도 너무 느리게 성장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주변의 작은 입자를 흡수할 만큼 오래 살아남는다고 해도 그 정도 크기의 블랙홀은 무게가 0.5kg이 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릴 거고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구에 블랙홀이 있다는 건 대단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블랙홀이라도 인류가 사용하기 충분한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식 얘기를 해볼게요. 스파게티화를 잊지 마세요. 개념은 아주 간단합니다. 중력에 관한 거예요. 껌을 가지고 놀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힘을 주면 껌을 쉽게 늘려서 길고 얇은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블랙홀의 힘을 이용하면 마치 껌 조각처럼 늘어날 수 있습니다.
중력은 몸 한쪽을 잡아당겨 몸이 늘어나게 합니다. 지구에도 중력이 있는데 왜 우리는 스파게티가 되지 않을까요? 중력이 너무 약하기 때문이죠. 나비에게 껌을 늘려달라고 하면 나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나비의 작은 팔다리는 너무 약해서 불가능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지구는 블랙홀에 비해 너무 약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키가 2m까지 자랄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지구에서는 절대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블랙홀에 들어가면 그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키다리의 순간은 오래가지 않을 겁니다. 껌을 계속 늘리면 어느 순간에 찢어지고 말 거예요. 스파게티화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예요.